그래서 방금 이렇게 하라 그러셨을 때 되게 되게 어색했어요.
그리고 칠 때도 머리가 많이 움직인 것 같은?
네.
어, 움직이긴 했어요. 좀 많이.
아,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 약간 움직여도 돼요. 어깨 턴이 구십 도까지 된다고 했을 때 조금 움직여야만 할 거예요.
아,
중요한 거는 지금 백스윙 때 머리를 너무 잡으려고 해, 하고, 그리고 칠 때도 잡으려고 하다 보면 이게 머리가 반대로 움기, 움직이면서 이제 몸이 막히는 현상이 생겨요.
음, 네. 음,
이렇게.
네. 몸이 좀 막히는 것 같아요.
예, 막히면 어떻게 되냐면 회전 대신에 일어나는 현상이 생겨요.
음,
그러니까 회전을 잘 할 수 있어야지 되는데, 그래야지 얼리 익스텐션을 안 하는데, 회전을 막아버렸더니 어딘가는 가는 힘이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잘.
음.
그러니까 힙이 막혀도 일어나고, 머리에서 막아도 일어나고, 어깨에서 막아도 일어나요. 어쨌든 일어나는 거예요.
총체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었네요.
그렇죠. 예, 뭐, 채 한번 내려놔 볼게요. 자, 어깨에 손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회전해볼게요. 쭉 회전하면 이런 모습으로 회전이 되는 거예요. 머리 계속 둘 필요 없어요. 그냥 자연스레 따라가요. 이렇게 다시 갔다가 갔다가 스윙 이렇게. 그러면 지금 어깨 플레인이 어때요? 이 어깨가 어떻게 진행, 진행됐어요? 이 어깨가 이렇게 갔어요? 아니면은 이렇게 뒤로 빠졌죠?
돌았어요. 네.
왼 어깨가 앞에 있었던 어깨가 자연히 뒤로 빠질 수 있어요.
뒤로. 음, 아, 네.
그쵸? 빠져도 돼요. 네. 빠지는 거예요. 원래 덮어쳤던 피봇에서는 열리는 걸 자꾸 막았어야 했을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정상적인 백스윙에서는 자연스레 열어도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그럼 지난번 걸 계속 체크를 할 거예요, 제가. 하고, 그 다음에 몸이, 그 다음에 몸이, 오케이. 열려도 돼요.
음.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방금 느낌 진짜 좋았는데.
뭐든지 빈스윙이 좋아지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하고.
이제 정면에서 이렇게 보이는 이 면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내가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이 있어요. Frontal plane에서. 그리고 위에서 나를 찍어, 찍는다고 했을 때 이렇게 회전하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회전도 있고 이런 회전도 있어요. 근데 골프는 그 두 가지가 적절하게 같이 만나면서 이렇게 기울기로 회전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이런 회전이 더 많은 거예요.
음, 이런 회전은 언제 쓰는 거예요?
그 회전도 있는 거예요.
음.
있어요. 지금 이거는 클럽이 위에 있던 클럽을 내려오는 형태가 되는 거고, 뒤에 있던 손과 클럽을 앞으로 오게 하는 데는 이런 회전이 필요한 거예요.
아. 음. 이렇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한 가지는 내가 여기서 이런 회전만 하면 샤프트가 되게 스티프하게 내려와요.
음.
애초에 백스윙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이렇게만 해버리면 샤프트는 뒤로 안 누워요.
아.
그래서 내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얘가 내려오는데 도움을 주고, 내가 도는 거는 공보다 뒤에 있던 클럽과 손을 내 몸 앞으로 내려오는데, 내 몸 앞쪽으로 오는데 도움을 준다고 했죠? 이 회전이.
음. 네.
근데 내가 덮어치는 거에 습관화돼 있는 사람은 여는 걸 두려워해요.
네.
열면 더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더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 회전을 하는 거예요.
<laughs> 후기. 네. 음.
이 회전을 안 하는 거예요. 안 쓰려고 하는 거예요, 몸에서.
아. 네.
자, 그래서 내가 이걸 잘 만들어서 어쨌거나 인아웃을 할 수 있는 그 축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는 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서 이게 아니라 회전을 적절하게 하면서 내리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 회전도 하고 이 회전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팔로 하려고 그러면은요, 내려올 때 팔을 많이 쓰면 내가 도는 걸 하기가 쉬울까요?
음.
아니면 이런 회전을 더 많이 할까요?
두 번째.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 몸통을 써야 돼요. 광배근, 전거근. 그래서 팔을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이제 내려올 건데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팔을, 자, 어떻게 내려올 거냐면 얘를 사용하면서 내려올 거예요. 어디를? 코어, 하체, 둔근 얘네들을 사용하면서 사용하면서 이쪽 부위를 밑으로 눌러준다고 생각하면서 왼쪽은 뒤로 빼줄 거예요. 그쵸? 다시 보여줄게요. 보세요. 자, 우리가 이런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내려, 내려갈 때 얘는 올라가고, 내려갈 때 얘는 올라가고, 얘 내려가는 거예요. 내릴 거예요. 내리는데 이쪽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얘가 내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앞으로 나오기도 해요. 이렇게 앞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요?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뒤로도 가는 거예요.
음.
그쵸?
네.
그래서 X축, Y축 해가지고 그 중간으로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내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나오고 중간.
음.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것을 좀 합쳐서 쉽게 얘기한 거예요. 어디를 사용해서? 얘를 사용하지 말고
네.
그 뿌리가 되는 부위들을 사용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를 사용한다고 생각해요.
음. 그럼 바디랑 코어를 쓰면서 팔에는 힘을 좀 빼고 있어야 따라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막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긴 한데
음.
그렇다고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고 넓이를, 이 넓이를 어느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유지한 상태에서 오게끔. 자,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고, 이렇게 해버리면 오히려 얘가 내가 몸을 열었는데 오히려, 오히려 저쪽으로 쳐버릴 수가 있어요.
음. 네.
실제로. 그러니까 이 넓이만 유지해서 전체를 내리는데 여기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세요. 어깨를 쓰지 말고 몸에 달려있는 팔을 내리는 거예요.
음.
사선으로 내리고 몸은 회전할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이렇게 느낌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죠?
오.
한번 해볼게요.
음.
오른손으로만 하라는 게 아니라
<laughs> 그거 지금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음, 준비.
오른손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되나요? 하고 <laughs> 여쭤보려고.
자, 백스윙 스톱 했으면 몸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팔로만 내리는 게 아니라 몸통을 사용해서 내려오게끔 할 거예요. 이때 팔을 너무 이렇게 집어넣지도 마세요.
유지.
그냥 예, 팔 이 넓이 길이 유지해서 유지해서 내려요. 갔다가 유지해서 그냥 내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왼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요.
음, 유지하고 돌아야 돼.
그죠? 그냥 내리면 어떻게 돼요? 예, 그쵸, 그쵸. 그냥 내리면 이렇게 회전하는 거고, 그냥 회전만 하면 이렇게 될 거고.
음.
그래서 사선으로. 그렇죠.
내리면서 돌기.
얘네가 이렇게 내려올 때에는 일로 빠지죠. 음, 그렇죠.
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고 내리면서 돌기.
그렇죠. 그렇게 한 번 더.
어, 옆구리가 좀 찌그러지는 느낌이 더 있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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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어떻게 회전하냐면 이렇게 회전할 수는 없거든요. 얘는 거의 평평하게 회전해요.
음.
다운스윙 할 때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얘가 움직일 때 그냥 움직이면은 어깨가 너무 앞으로 나오잖아요.
어, 엎어치고.
그쵸?
음.
그러니까 여기서 어깨가 어깨 요 부위를 내려준다는 느낌을 가져주는 게 뒤에서 앞으로도 오지만은 슬롯으로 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준비 자세.
음.
넓이 유지하세요.
더 넓게.
예, 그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이 팔 너무 접지 마세요. 그냥 예, 이 정도 적당히 접힌 상태. 다시 해볼게요. 다가 그쵸. 다시 백스윙 가보세요. 제가 여기를 막아줄게요. 자, 이거를 팔로만 내려보세요. 이게 팔로 내린 거고 몸으로 내려보세요. 아, 이거는 몸만 혼자 간 거예요. 몸, 얘, 얘네들을 데리고 다녀야 돼요. 자, 몸만 혼자 가지 말고 몸으로, 그렇죠.
음.
다시 몸으로, 그렇죠. 다시 몸으로, 그렇죠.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복부 힘이 들어가죠.
너무, 네.
하나, 둘. 오케이. 스윙, 스윙. 이어지는 동작으로.
잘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훨씬 느낌이 좋았어요.
지금 보면
오, 오.
붙어있죠, 힙이. 그러니까는 하체 선행을 하지만 하체 선행뿐만 아니라 몸통을 내가 어떻게 써야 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허리만 간 게 아니라, 자, 허리만 가면 이렇게 되죠.
음, 네,
그러니까 얘네들을 내려오게 한 거예요. 그럼 덮어칠 것 같지만 아니었죠.
네.
이렇게 내려오는 것과 앞으로 나오는 것, 그 두 가지가 다 된 거예요.
도니까,
이렇게 팔을 이렇게 넣지도 않고 이렇게 회전한 거예요.
음, 네,
그럼 그럴 때 왼쪽에 아까 애초에 우리가 레슨했을 때 왼쪽 이렇게 가 있게 했잖아요.
네, 네.
여기서 치지 않고 여기서 점프하지 않고 왼쪽에 가 있고, 얘가 내려올 때 그럼 반대 힘이 어떻게 돼요? 얘는 올라가죠, 이렇게.
음,
그래서 오른쪽이 내려갈 때 왼쪽이 올라가고, 그랬을 때 클럽이 내 몸 앞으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이 컨셉이 맞잖아요.
네네.
어, 그러면 이제 팔로 막 하면서 팔을 확 내리면서 몸이 일어나고 이러지 않을 수 있어요.
음,
몸에 팔은 달려 있고 몸이 움직여서 팔이 자기 위치로 올 수 있게끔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연습을 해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확실히 딱 단단하게 찌그러지면서 몸이 조금 이렇게 잡히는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음. 제 떠, 뜨지 않죠?
저는 <laughs> 그동안 되게 헐렁헐렁하게 쳤던 것 같아요.
네, 오른팔 이렇게 해보세요. 이 상태에서 얘가 여기다 손 어, 올리고 앞으로 가보세요. 그리고 그냥 내려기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올바로 들어와 보세요. 네, 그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오.
이 정도 좀 떨어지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회전하지 않는 모습이 좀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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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네, 위아래로만.
이렇게 보면 오른쪽 힙은 앞으로 나오고 있는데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게 좀 보이죠, 이렇게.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오른쪽 힙이 앞으로 나와서 보상 동작하고 있는 게 보이고 왼쪽이 열려주지 못하잖아요, 그죠?
음, 네,
그럼 우리가 사용하려고 했던 이 옆구리도 사실은 어디로 가요? 지금 오히려 앞쪽으로만 가고 있죠.
네.
왜? 팔을 내리고만 있기 때문에. 이, 얘는 볼게요. 아, 이분은 <laughs> 볼게요. 예, 얘라고 했네요, 제가. <laughs> 이렇게. 그럼 아까보다는 훨씬 이제 오른쪽 옆구리를 아래로 좀 더 눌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축을 아까보다는 좀 더 유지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그래요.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영상으로 미세하게 확연한, 확연하지만 미세한 차이가 있잖아요.
네.
이 정도 된다고 했을 때 몸에 느끼는 거는 되게 많이 클 거예요. 그죠?
네.
왜, 왜 웃으세요?
아, 확연하지만 미세한 차이가 뭔가 생각했어요.
아,
<laughs> 그럼 미세하지만 큰 차이 아니에요?
그쵸.